안녕하세요. 매주의 골방에서 친형처럼 혹은 옆집 형처럼 여러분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는 영화를 추천해드리는 우리는 마니아는 형들 인 골방! 올레 tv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라이브로 함께하고 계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두 반갑습니다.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저희 골방 녹화 현장을 유튜브를 통해서 라이브로도 송출하고 있습니다. 아래 나가고 있는 자막 잘 참고하셔서요. 라이브에도 참고하시고 투표도 한번 참여해보세요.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주제로 침 튀기는 토론이 이어질지 바로 주제 공개합니다. 놀라운 초능력자가 등장하는 영화. 이거면은 아, 이건 저거잖아, 엑스맨.
지금 그죠?
전용
프로페서 X.
아, 초능력 그것도 있네.
어떤 거요?
네.
브루스 올마이티에서 그런 장면 나오잖아. 라이벌 앵커가 방송할 때 그거 망가뜨리는 이 초능력이라는 거는 영화가 아니더라도 모두가 한 번씩 꿈꾸는 거기 때문에 오늘 주제에 또 많은 분들 여러 영화를 떠올리고 계실 것 같아요.
네. 와. 네.
그럼 제일 먼저 지난주에 10승을 달성해서 별을 가슴에 다신 분이 계시죠? 제가 준비한 초능력자가 등장하는 영화 크로니클입니다. 고등학생 앤드류. 어머니는 병으로 앓아누우신 지 오래되었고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의 가정폭력을 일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앤드류는 학교에서 불쾌한 존재 취급을 받고 있는 왕따이기도 하죠.
Would you not videotape us, please? It's really creepy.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우연히 찾아가게 된 한 파티에서 카메라를 들고 있다는 이유로 학교의 슈퍼스타 스티브의 급한 부름을 받게 됩니다.
Matt and I were just hanging out and found this cool little, this thing.
그렇게 스티브를 따라간 곳에는 자신의 사촌이자 유일한 친구 매트, 그리고 알 수 없는 구덩이가 하나 있었습니다.
Dude, come and listen to this, listen to this. All right, dude, we're going inside. Hey, wait, wait!
호기심이 동한 학생들은 구덩이로 들어가서 더 알 수 없는 빛나는 돌을 하나 발견하게 되는데요.
Look at this.
그 직후 정신을 잃게 되는 세 사람. 그리고 놀랍게도 그날 이후 이 셋은 설명할 수 없는 능력들을 갖게 됩니다. 하룻밤 사이에 초능력자가 된 것이죠. 비밀을 공유하는 세 사람은 급속도로 절친이 되고 이내 알게 되죠. 세 명 중 앤드류가 가장 능력을 잘 다룬다는 사실을요. 이 작은 차이 하나가 이야기를 어떻게 전개시킬까요?
Dude, I hate you.
같이 놔두면 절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세 명이 친구가 됩니다. 한 가지 공통점을 갖고 있기 때문이죠. 초능력이라는 공통점이요. 사람은 약자일 때보다 자신이 강자일 때 자신의 본 모습을 더 보여주기 마련이잖아요. 능력을 얻기 전과 똑같은 삶을 사는 친구도 있고요. 능력을 얻기 전과 완전히 달라지는 친구도 영화 속에서 등장합니다.
It is called the apex predator. Right? Lion does not feel guilty when it kills a gazelle. Right?
초능력을 얻은 친구들이 변해가는 모습, 크로니클의 첫 번째 관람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영화 초능력자가 나오긴 하지만 아주 밝고 웃긴 영화는 아니에요. 상당히 어두운 면이 있는 영화입니다. 이 독특한 초능력자들이 등장하는 독특한 영화를 보시면 단순히 능력이 생긴다면 어떻게 될까? 라는 질문을 넘어서 나는 이 세 명의 캐릭터 중에 누구와 가까운가? 라는 질문을 어느새 하게 되실 거고요. 그 생각에서 조금 더 가서 나는 능력이 생긴다면 어떻게 변할까? 라는 질문까지 확장되는 경험 하시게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화 모든 장면이 footage 형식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카메라 들고 다니면서 찍은 형식이죠. 많이들 알고 계시는 블레어 위치 프로젝트, 클로버필드 혹은 작년에 흥행했던 서치 같은 영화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형식은 저예산으로 흥미로운 스토리텔링을 보여줄 수 있는 좋은 형식이 되기도 하는데요. 이 작품 하나로 할리우드의 혜성같이 등장한 영화 감독 조시 트랭크 감독의 독특하고 효율적인 히어로 영화의 연출, 정말 저예산 히어로 영화란 무엇인가? 영화 크로니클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영화의 댓글들, 어떤 댓글들이 있었는지 만나볼까요?
네. 초능력자라고 다 영웅은 아니지. 꼭 영웅이어야 할 필요도 없고.
그렇죠.
네.
영화의 핵심 주제였던 것 같아요.
그러죠.
1인칭 시점으로 촬영한 기법부터 스토리라인, 액션까지 모두 완벽한 영화.
오, 이분은 영화 굉장히 재밌게 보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또 바로 영화에 태클을 거시는 분들은 어떤 멘트를 남겨주셨는지 만나볼까요?
네, 이런 의견이 있었습니다. 이 클로버필드도 아니고 왜 자꾸 카메라를 흔드는지 모르겠다. 그러면서 이 셀프 캠을 찍는 것만 조금 안 했어도 영상 몰입도가 더 높았을 것 같은데 이것 때문에 좀 지루했다라는 평이 있습니다.
이거는 하나는 저는 취향 차이다라는 생각도 하고요.
네네.
1인칭 시점으로 가면 지루해질 수 있는 포인트가 있기는 있어요. 근데 저는 이 영화 크로니클에게는 이 형식이 딱 알맞다고 생각해요.
아하.
앤드류라는 친구, 아무도 자기를 봐주지 않는 애예요.
No, you're drunk.
오프닝 장면이 친구가 카메라를 처음 쓰거든요. 거울에 자기를 비추고 있어요.
네네.
근데 아빠가 밖에서 문 열어! 앤드류 문 열어! 이러고 있습니다.
I'm filming this.
근데 아들의 첫 대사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What? I bought a camera and I'm filming everything from here on out.
약간 가정폭력을 당하고 있고 이걸 아무도 알아주지 않으니까 자기가 기록으로 남기려고 하고 있고 아빠에게 경고하는 거구나 한 번에 알 수 있습니다. 세상 그 누구도 상처받은 앤드류를 지켜봐주지 않기 때문에 뭔가 기록으로 남기고 싶은 게 앤드류의 기본 심리예요. 그래서 자기가 지나가는 모든 것들을 기록으로 남기는 행위에 굉장히 집착을 합니다. 그런 심리 상태가 많이 투영됐기 때문에 앤드류라는 캐릭터, 누군가는 봐줘야 한다는 측면에서 1인칭 footage 형식이 저는 오히려 잘 어울린다. 영화에 꼭 필요한 형식이었다 라고 생각해요.
No, I just want to record all the stuff that we can do, you know?
You don't feel like it's a little weird? Like it puts a barrier between you and everything else?
I don't know. Maybe I want a barrier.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촌썰 사진 나눠볼까요? 손에 무기를 들고 있을 때만 알 수 있는 진짜 내 모습. 그 다음 저번 주에 2등 하셨던 분의 영화 소개 자연스럽게 이어나가 볼까요?
자, 오늘은 제가 극장에서 개봉하지 않은 영화들을 만날 수 있는 올레 tv 초이스에서 초능력을 가진 주인공이 등장하는 영화를 한 편 가져왔습니다. 런던 필드입니다. 여기 중년의 남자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샘슨 영.
See, I write fiction, but my novels aren't really fiction.
소설가인 샘슨은 작품의 영감을 받기 위해 영국의 런던으로 향하는데 그곳에 있는 술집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All started 3 weeks ago when I flew in on a red-eye from New York.
점잖은 상류층의 남자 가이 클린치, 뛰어난 다트 실력을 자랑하는 날라리 키스 탤런트, 그리고 쳐다보는 것만으로도 빠져들게 만드는 매혹적인 여성 니콜라 식스.
I've lived down the road for over a year now, and this is the first time I've been in here.
샘슨처럼 이제 막 동네에 나타난 니콜라와 그녀에게 관심을 보이는 가이와 키스, 그들 사이에는 묘한 기류가 흐르기 시작합니다.
One never gets enough opportunity to wear one.
그러던 와중 샘슨은 우연히 니콜라가 버린 일기장을 통해 그녀가 사람들의 죽음을 볼 수 있고 곧 자신의 죽음을 앞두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7 minutes after midnight. On her 30th birthday, Guy Fawkes Day.
인생의 역작으로 남을 살인소설을 쓰고 싶었던 샘슨은 니콜라를 찾아가 그녀의 이야기를 책으로 쓰고 싶다고 말하는데,
I believe you see your death. So who's going to kill you?
I don't know.
그녀는 자신이 죽는 날을 알 뿐 누구에게 죽는지는 모른다고 합니다.
I just know he was there yesterday.
다만 확실한 것은 그녀의 살해자는 그날 술집에 있는 남자 중 하나라는 사실. 누구에게 죽을지는 모르지만 죽음에 대한 주도권을 쥐고자 가이와 키스를 가지고 노는 니콜라와 그녀의 허락하에 그 이야기를 적어내려가는 샘슨.
Self-destructive.
과연 그녀의 살해자는 누구이며 이 소설의 결말은 어떻게 될까요?
이 영화 네 글자를 세 번 외침으로써 설명이 가능합니다.
My God.
엠버 허드!
엠버 허드!
엠버 허드!
저는 왜 이분이 뭐 연기를 못하는 것도 아니고 외모와 연기력까지 갖췄는데도 왜 여태까지 한국에서는 그렇게 알려지지 않았나 좀 그런 의문이 있었는데 최근에 아쿠아맨으로 메라
메라. 아우, 인기 정말 많았죠.
정말 확 강렬한 인상을 남겼는데 아쿠아맨에서는 조연이었지만 이 영화에서는 주연이고요. 이 영화는 사실상 그냥 엠버 허드를 위한 영화라고만 봐도 무방합니다. 자신의 죽음을 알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여유로운 그녀는 때론 거칠고 때론 요조숙녀인 척하며 자신의 살해자일지도 모르는 남자들을 가지고 놉니다. 제가 계속 너무 엠버 허드만 이렇게 타령을 해서 너무 큰 존재감을 자랑해서 그렇지 영화의 캐스팅, 그러니까 다른 주연 조연들도 정말 흥미롭습니다. 짐 스터게스, 네, 이 배우 혹시 아시나요?
아, <laughs> 그런 아틀라스, 네네.
클라우드 아틀라스에 나왔었던 네, 그 짐 스터게스, 되게 순박한 청년 같은 그 배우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다트 던지는 날라리로 나오거든요.
네네네. 아,
저는 영화 끝나고 나서 그래서 이 배우들 누군가 봤는데 아, 이 사람이 이 사람이야?
네.
싶을 정도로 전혀 달라요.
아, 완전 다른 이미지구나. 예.
특히나 영화 초반에 잠깐 카메오로 나오는 건가 싶었던 조니 뎁 또한 꽤나 큰 분량을 가지고 영화의 끝까지 함께 등장합니다.
As always, looking fabulous, chick.
Thanks ever so much.
죽기 전에 꼭 읽어야 할 1001권 중 하나인 동명의 소설을 원작으로 하는 이 영화.
I've always known what was going to happen next. So, it was a bit disappointing.
이 관능적인 추리 소설의 결말을 올레 TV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Yours was a specific kind of fortune.
You. Always you.
이거 저도 아직 잘 모르는 영화여서 이미 영화를 보신 분들의 감상평 먼저 나눠보도록
네네.
네.
하겠습니다. 흥미로운 설정과 원작 소설까지 찾아보게 만드는 매력. 이거 둘 다 보신 분이 남겨주신 감상평인 것 같아요.
예지력과 일기장, 소설, 사각관계까지 소재만 들어도 흥미진진.
기대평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네.
그럼 이어서 질문들을 좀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네.
주인공이 엠버 허드라니, 아쿠아맨이랑 데니시 걸을 재밌게 봤는데 이 영화에서는 어떤 매력을 보여주는지 궁금해요.
그냥 엠버 허드 포트폴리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영화를 보시고 아, 이런 모습도 있구나.
아, 딱 이해가 됐다. 네네.
그래, 이런 모습도 있구나. 넋을 놓고 보게 되니까. 아니면 이 영화 연인끼리 같이 보셔도 남자분들 안심하셔도 되는 게 와 이러고 보고 있다가 정신 차려도 여자친구분도 와 이러고 보실 거예요.
어,
여자가 봐도 멋있고 섹시하기 때문에 아쿠아맨 이후로도 정말 저는 좀 극장에서 많이 뵙고 싶어요.
그러면 지금 채팅방에 이 영화가 도대체 왜 초능력 영화인지 모르겠다 막 얘기하는데 그 초능력에 관련된 뭔가 뭐 이렇게 좋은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네네네. 아, 맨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그 엠버 허드가 죽음을 보는 능력이 있습니다.
She knew her young friend Dominique would fall to her death.
그래서 자신의 부모님이 죽는 걸 알면서도 결국엔 막지 못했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I was prepared for Mom or Dad.
She knew her parents would die in a plane crash.
They both died.
그리고 그 두 남자를 그 상류층의 가이 클린치와 그 하류층의 키스 탤런트를 가지고 놀 수 있는 그 여유로움, 요도 그 이제 그 죽음을 내다볼 수 있는 그 초능력에서 기인하는 거죠.
With both hands, like a bride, surveyed the main actors of the scene, and immediately she knew, with pain, with intense recognition, that she had found him, her murderer.
Is that a deja vu?
댓글에 그런 댓글도 있는데 그건 좀 심오하긴 하네요. 난 죽음을 본다는 게 능력이라기보다 벌같이 느껴진다.
어떤 거요?
근데 그것도 정말로 심오한
야,
그렇죠.
것 같아요. 네.
받아들이는 사람에 따라서.
그렇죠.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촌썰살인 한마디는 엠버 허드!
엠버 허드!
엠버 허드! 마지막은 제 차례입니다. 초능력자가 나오는 놀라운 영화, 제가 준비해온 영화는 바로 아키라입니다. 1988년 도쿄에 일어난 알 수 없는 폭발로 인해 제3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게 되고 시간이 흘러 2019년 쑥대밭이 된 도쿄 위에 새롭게 지어진 네오 도쿄는 겉만 번지르르 할 뿐 속은 각종 범죄와 반정부 시위로 병들어 있습니다.
警備に当たっていた機動隊と学生の間で小競り合いが起きており、怪我人が出た模様です。
어느 날 이곳에 사는 폭주족 카네다 쇼타로와 그 일행이 도심을 헤집고 다니며 싸우던 중 폭주족 한 명인 데츠오가 도로에서 마주친 아이를 피하지 못하고 충돌하면서 사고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 후 현장에 군대가 나타나 테츠오를 끌고 가고 카네다는 테츠오를 구하려다 정부가 숨기고 있는 비밀 아키라에 다가가게 되는데 초능력 그리고 SF 애니메이션의 전설 아키라입니다. 이게 무려 1988년 작품입니다. 일단 작가분도 되게 유명해요.
네.
오토모 가츠히로 작가인데 이분이 1982년에 동명의 만화를 연재했고요. 이 만화를 이 작가분이 스스로 감독해서 애니메이션화한 게 이 아키라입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사실 일본 애니메이션이 제작비 절감을 위해서 애니메이션의 그 프레임을 이게 적게 가져가면서 동작을 크게 해서 이렇게 적은 그림으로도 빠른 스피드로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기법을 사용했었거든요. 바로 리미티드 애니메이션이라는 기법인데 이번에는 그런 걸 아예 버렸습니다. 이때가 이른바 버블 경제 시기인데 이때 이제 그냥 15만 장 이상의 그 그림을 그리고 디즈니에서는 한다는 풀 프레임으로 완전히 빠방하게 그림을 그려내고요. 그래서 상당히 여러분들이 지금 보셔도 요즘 애니메이션이 따라올 수 없는 표현력과 부드러운 작화를 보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때 당시 볼 수 없었던 그 사이버펑크를 대표하는 배경과 이 되게 비주얼적인 요소가 이른바 그 포스트 아포칼립스라고 부르는 이 멸망 직전의 세계, 이런 것들을 되게 잘 담아내고 있어서 이제 일본 애니메이션을 이제 세계에 알리게 된 계기가 됐어요.
目覚めの時は近い。アキラ様の目覚めの時は近づいている。
그리고 이게 이제 우리가 SF 명작이라고 불리는 블레이드 러너, 매드맥스 시리즈의 영향을 받기도 했는데 이 애니메이션 자체가 터미네이터 2 그리고 매트릭스 시리즈에 영향을 줬어요. 네, 그래서 직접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이 터미네이터 2에서 그 핵폭발 장면 있잖아요.
오, 네.
이거는 아키라에 나오는 폭발 장면을 보고 이제 만든 거다. 네, 이렇게 얘기했을 정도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주인공 카네다 쇼타로가 이 바이크를 타면서 쫙 미끄러지는 씬이 있거든요. 이게 수없이 많은 일본 애니메이션과 미국 애니메이션에서 패러디가 돼요.
아까 그게 여기서 오리지널이라는 거예요?
네네. 이렇게 딱 타고서 쫙 긁으면서 이렇게 딱 빠지는 네, 그 장면이 여기가 오리지널이에요. 그래서 레디 플레이어 원에서도 이 오토바이 자체가 되게 양덕들에게도 상징적이기 때문에 그렇게 등장을 하는 것이고요.
Yeah, I see it. That's Kaneda's bike from Akira. It's a licensed skin over standard frame.
또 이렇게 양덕들에게 영향을 많이 준 만큼 이거를 영화화하는 거에 있어서 할리우드가 정말 총력을 가했습니다. 그래서 뭐 스티븐 스필버그부터 해서 최근까지는 이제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이 많이 오르내렸어요.
오.
하지만 이제 결과적으로는 2021년에 이제 토르 라그나로크를 감독했던 타이카 와이티티 감독이 이제 이번에 영화화를 하기로 했어요. 지금 촬영이 곧 들어갈 예정이라고 하니까 이번에 영화 보시기 전에 이걸 어떻게 영화로 만들지 기대감을 가지시면서 한번 꼭 올레 tv 통해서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올레 tv 프라임 무비팩 그리고 올레 tv 프라임 애니팩 이용하시는 분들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아키라 워낙 전설이니까요. 그런 실제 감상평이 있네요. 손으로 한 땀 한 땀 수작업으로 그리고 색칠하던 시대에 이런 작화가 말이나 되나?
순치를 거부하는 혁명과 폭주의 쾌감, 혐오의 시대에 다시 만나는 아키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옛날 거다 보니까 요즘 취향에서 봤을 때 태클 거시는 분들 있긴 있었습니다.
네네. 아, 그렇죠.
도대체 영화가 무엇을 말하려는지 알 수 없다. 겉은 바삭한데 속은 물렁한 느낌이랄까?
내용적인 면에 관해서 아마 질문 이렇게 태클을 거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내용이 상당히 방대하고 설정들이 많다 보니까 좀 불친절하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사실 겉에 있는 걸 걷어내고 보면은 아키라는 되게 상당히 단순한 이야기입니다. 이 작품에서 제가 도쿄올림픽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실제로 일본이 1964년에 도쿄올림픽이 개최가 됩니다. 그리고 70년대에 오사카 그 엑스포가 열리면서 이때 일본이 이제 세계 경제 대국에 합류하게 되는 그 계기가 마련되거든요. 그래서 그 시기를 이제 그 그리면서 이때 그 사회의 불안함 그리고 반정부 시위, 뭐 사이비 종교 이런 것들을 이제 나타내고 나라는 또 이제 강국이 되기 위해서 아이들이나 청소년들을 되게 막 억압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반항 심리로 표출되는 게 초능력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이 영화에서 초능력은 이 사회적인 그 반항 심리를 그 투영해서 아이들이 어디가 풀 데 없고 뭔가 폭발력 있는 그런 감수성을 초능력으로 표현해서 이제 터트려서 보여주는 거거든요. 이런 포인트로 이제 애니메이션을 보시면 조금 많은 게 달라 보이실 겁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정크님이 준비하신 촌솔살인 들어볼까요?
시대를 뛰어넘는 명작. 이것이 진정한 초능력이 아닐까요?
이렇게 매력적인 초능력자가 등장하는 초능력 영화라는 주제로 새 영화를 소개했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제일 드는 영화를 소개한 사람 이름 한 번만 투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엠버 허드.
시작! 투표 마감되었습니다. 과연?
와우.
아, 오랜만에 감이 오는데. <laughs>
일단 한 명은 형일 것 같아요. 2등 중에 한 명.
공동 2등. 어, 그래?
왠지 형.
나는 한 명이 너 같은데? 네, 정크님 축하드립니다. 네, 아키라의 감독님 오토모 가츠히로 감독님의 또 다른 작품이죠. 쇼트피스, 올레TV를 통해 서비스되고 있고요. 프라임 무비팩으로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재밌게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도 새로운 영화, 새로운 소개로 여러분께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한 주 동안 잘 봐요.
잘 봐요.
어야야야야야.
네, 놀라운 초능력자가 등장하는 영화들 만나보셨는데요. 특히 김스카이님이 추천한 영화 런던 필드는 아쿠아맨의 그녀죠. 매력적인 엠버 허드가 등장하는 기대작이니까요. 이번 기회에 꼭 즐겨보세요.
네, 이어서 성난 인터뷰 만나볼 차례인데요. 어떤 배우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바로 확인해 보시죠.
아, 올레 TV.